어두운 길로 이제 가고 있는 와중에 또 당내 정치도 시작하셨잖아요. 제가 이제 약간 궁금하더라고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아까 뭐 잠깐 관저에 이제 불러서 만찬하고 했던 얘기 하셨는데 약간 역대 대통령들도 이런 식으로 이른바 관저 정치를 하는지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다 하죠. 관저에서 대통령은 하루 세 끼에 가족하고 하시는 경우가 김대중 대통령의 경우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식사도 다 정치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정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통령은 외부 인사를 접촉하기가 힘들잖아요. 뭐 이렇게 모이는 것도 있지만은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듣기가 힘드는데, 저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아침 식사가 점심 식사가 저녁 식사가 어떻게 된다는 걸 알잖아요.
네.
딱 비잖아요. 그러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제일 자주 만나신 분이 김수환 추기경, 강원영 목사님, KBS 박권상 사장 선생님, 이 세 분이 제일 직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 아침 식사가 비었다 하면은 제가 추기경님한테 전화해서 제가 그냥 거짓말 하는 거예요.
전화를 하시는군요.
대통령님 내일 아침 조찬하시자합니다. 그럼 천하의 대통령이 하자는데 못하겠다는 사람 없어요?
네.
그렇게 하고 김대중 대통령한테는 추기경님이 꼭 하실 말씀이 있다고 내일 아침에 들어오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조찬 같이 하시죠.
네.
내가 잡아놓고 하니까 그런다. 강원영 목사님, 박권상 사장님 이런 분들이 오셔서 세상에 그분들은 성직자고 언론인 아니에요.
그쵸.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된다. 누가 이렇다 저렇다. 귀가 뚫리는 거죠.
그러니까 직언할 사람을 계속해서 식사 시간에 좀 붙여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에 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이번에 한남동 관저에 이사 가고 나서 제일 처음 부른 사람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윤핵관이란 말이에요. 이른바 이제 뭐
자기 식구들하고는요. 소통이 아니에요. 짬짬이지. 그러니까 윤핵관들하고 해서 전당대회 얘기를 했을 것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유시민 전 의원은 절대 대표 안 된다.
유시민?
예, 아 유승민.
아, 유승민. 네.
유승민. 그리고 이 윤핵관 중에서
네, 권성동, 장제원, 이철규, 윤한홍 의원 만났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다음 차기 대표는 누구로 하자. 결의대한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 대통령이 이렇게 당무에 개입해도 됩니까? <laughs>
당무에 개입하죠. <laughs> 옛날에는 삼김 시대는 그분들이 총재였어요. 그리고 당대표를 총재가 임명을 했어요.
그쵸, 그쵸.
예, 예.
지금의 원내대표 자리를 옛날, 그러니까 요즘은 국회의원들이 뽑지만 옛날에는 이제 대표가 이제 임명하는, 네, 네.
임명하고 그랬죠. 인준을 받고 그러는데 다 하죠. 그러니까 안 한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나는 당무에 개입하지 않는다 하면서도 계속 하잖아요. 이건 거짓말해서는 안 돼요. 어?
할 수 있, 이거 해야 할 수 있고, 할 수밖에 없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집권 여당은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돕는 길이 대통령이 시키는 대로 하는 하청업자가 아니고 진짜 민심을 제대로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국회의원들이 왜 민심을 잘 아냐 하면은 지역구 활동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듣잖아요.
그쵸, 그쵸.
듣는 민심을 전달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윤핵관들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당무에 개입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전화하고 누구 만나고 하면은 그전에는 절대 이런 말이 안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또 다 까발려 버려요. 그건 왜 그러냐? 내가 대통령하고 이렇게 세다. 또 그러면서 또 정치적 술수도 있을 거예요.
가깝다.
당은 우리 윤핵관들이 할 테니까 유승민 당신 안 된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 아닌가.
메시지를 주려고. 네.
예.
아니 근데 뭐 오늘이었나요? 김행 비대위원이 그 이제 뭐 약간 당무 개입을 하고 싶었다면 뭐 배우자까지 동반하도록 했겠냐. 이거는 그냥 집들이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데 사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식사가 다 정치의 자리면 이걸 집들이라는 걸로 이렇게 정리해버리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제가 뭐 김행 비대위원 <laughs> 얘기까지 하면은 또 그렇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은 식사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데 대통령의 식사라고 하는 것은 일부러 또 직언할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끼워 넣을 정도로.
아, 그렇죠. 아,
근데 이제 뭐 어쨌든 확대 해석하지 말라 그랬지만 계속 약간 확대 해석을 하는 방향으로 당 이제 의원들을 좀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만남 자체가 정치고 당에 미치는 영향력, 국민이 받아들이는 것 큽니다. 그런데 하지 말라? 또 국민의힘 지도부하고 만나면서는 다 공개해놓고 사진도 내용도 공개 안 한다.
네.
이게 뭐예요?
네.
그런데 공개 안 한다 해놓고 나와서 말이죠. 뭐 벽은 부수고 맥주하고 땅콩하고 뭐 미주알 고주알 다 나오잖아요.
그니까요. 네. 뭐 9시 반에 일어나려고 그랬더니 대통령이 서운해하셔서 10시 10분에 일어났다.
이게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더라고요.
왜 하는지 아세요?
친하다는 거를.
자기 과시. 그리고 그 전에 이런 것 하면은 비서실장한테 혼나죠. 제가 비서실장 할 때는 벼락을 내놓죠.
음.
어떻게, 아니 대통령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은 또 영부인의 일거수일투족은 공개할 것도 있고 비공개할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용산 대통령실 출입구에 가림막을 설치한다.
네.
다 반대하더라고요.
음.
언론에서도 다. 그래 나는 그건 잘했다.
아, 오히려.
오히려 나는 잘했다. 대통령의 출입은 공개할 것 비공개할 것 있어요. 또 대통령실을 출입하는 외국인이나 내국인이나 공개할 것도 있고 비공개할 것도 있는데 기자실 앞에 다 공개되니까 거기 들어가는 외국인한테 기자보다 사진 못 찍으라 한다고. 사진 안 찍으면 기자 아니에요. 기자가 버르장머리 쓰면 기자 아니에요.
<laughs> 기자들이 원래 좀 그쵸.
대통령 돌아가는데 뒤에다 대고 질문 안 하면 기자 아니에요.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나는 가림막은 잘했다. 그래서 공개할 것은 공개하고 비공개할 건 비공개하는 거예요.
네, 어쨌든 뭐 근데 이렇게 약간 좀 그런 모습들이 언론하고 좀 싸우는 모양새를 계속해서 좀 만들고 있잖아요. 이 윤석열 대통령 왜 이렇게 자꾸 언론이랑 싸우는지도.
며칠 전에요.
네.
미얀마 신군부 독재자들.
네.
두 기자가 좋지 않은 질문을 했다고 해서 그 두 언론사 편집국장을 해고시켰더라고요.
네.
그거하고 미운 기자 전용기 안 태우고 도어스태핑 안 한다는 것하고 비교해서 이 전 세계 언론이 우리나라 언론 자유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어요?
우려하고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아니 지금 보도가 되고 있잖아요.
네. 네. 아니 근데 어쨌든
그런데 미얀마 군부 독재자하고 우리 대통령하고 비교돼서 나온다 하면은 이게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또 속상하죠. 네, 속상한 일이죠. 네. 근데 그 도어스태핑에 대해서는 뭐 평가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어쨌든 한 지금 일주일째 멈추고 있기는 합니다만 여태 6개월 동안 하셨던 거를 약간 총 점수를 주신다면 뭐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시?
아무튼 지금 안 하시는 것은 오기예요.
<laughs> 5기다.
대통령을 오기로 하면 안 돼. 기분으로 하면 안 돼. 용산 시대를 연 제일 목표가 기자들과 소통하는 도어스태핑 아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그랬어요. 도어스태핑은 준비를 해서 하셔야 된다. 대통령의 언어, 대통령의 말씀은 정제되고 준비돼야 된다. 만약 실수하면 큰일 난다.
음.
처음에 실수 많이 했잖아요.
그쵸. 뭐 6개월 동안 사실 많이 하셨죠, 계속.
그런데 요즘 좀 많이 좋아졌어요.
네.
왜 좋아졌는가 했더니 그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신문 보셔서 준비한다고 그래요.
새벽 5시에 신문 읽으신.
아니, 신문 보시는 대통령이 지금 민심을 그렇게 모를까요? 난 신문 보는지 그것도 잘 내가 보러 갈 수도 없고. <laughs>
<laughs> 그러게요. 아니 근데 뭐 어쨌든 뭐 이제 여당은 만났습니다. 이 여당 지도부도 만나고 뭐 윤핵관이든 어쨌든 만나셨는데 계속 얘기하셨던 게 이재명 대표와도 만나야 된다라는 조언 계속 해주셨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관저에서 두 번째 포옹의 대상은 이재명 대표하고 하십시오.
네.
음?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있다. 또 인간 자체가 싫다라고 그런 말씀도 하셨다는데 대통령실에서 사실 아니다고 부인했잖아요.
네.
또 대통령께서 늘 말씀이 헌법 수호 굉장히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쵸.
헌법에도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지금 특수부 검사 58명이 이재명 대표 온 가족을 탈탈탈 털고 있다고 보도가 나왔더라고요.
네.
제가 58명인지 5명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58명인데 그게 본인은 부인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대통령께서 늘 말씀하시는 헌법에도 무죄 추정 원칙이 있으니까 그건 그거고 실체를 인정해서 만나서 한번 포옹하면은 엄청난 국민들이 안심을 하고 지지도가 올라갈 겁니다.
네. 무엇보다 이제 국민들이 안심하는 어떤 모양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게 정치예요. 대통령의 정치는 국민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MBC 기자도 다시 도스테핑 시작하셔가지고 딱 나와 있으면 잘 좀 부탁해요.
불러서.
그러지 마 하고 등 한번 탁 때려주면은 얼마나 국민들이 안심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하시면은 지지도 올라갑니다 하고 가르쳐줘도 못해.
큰 정치 하시라고 계속 지금 원장님이 가르쳐주고 있는데.
아니, 그게 큰 정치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든 이재명 대표하고 만나야지. 나중에 산수갑산을 가더라도 이건 아니잖아요. 무죄 추정 원칙이 있으니까 만나십시오 하는데 몰라요.
근데 원래도 이렇게까지 안 만나나요? 그러니까 대통령 된 지 이제 6개월 됐는데.
아니, 역대 대통령이 집권 7개월째 접어들면서
예.
야당을 한 번도 접촉하지 않는 것은 처음이에요. 그리고 다 역대 대통령 보십시오만은 취임하면은 전직 대통령들도 다 초청을 해서 식사를 하면서 감사 인사도 드리고 조언도 받습니다.
네.
전직 대통령을 한번 부릅니까? 어? 이게 뭐예요 도대체? 어? 이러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밥을 먹는 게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이제 큰 정치적인 행위인 건데.
아, 그렇죠.
네.
성경에도 식사를 같이 하라고 그랬잖아요.
음.
먹으면서 서로 주고받는 얘기.
음.
만약에 이재명 대표를 제가 그 어떤 보수 인사한테 그 말씀을 전하십시오. 이재명 대표하고 만나가지고 독대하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에게. 여럿이라도 만나라.
민주당 지도부 만나서 자, 잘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제 6개월 됐는데 이제 좀 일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년 예산도 이렇고 민생 법안도 이렇고 하니까 잘 도와주십시오.
그쵸. 예산도 있고.
그리고 민주당에서 하고 싶은 얘기도 저도 잘 감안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누가 좋아요?
음.
첫째는 국민이 행복하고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도 올라간다니까요. 도어스태핑도 MBC 기자 탁 등 한번 때리면서 웃으면은 올라간다니까요.
음. 근데 지금 가르쳐 주신 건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올라가면 민주당에서 내 복당 안 해주지 또. <laughs> 참.
<laughs> 지금 기다리고 계시죠. 예, 예.
예.
아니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도 어쨌든 계속해서 약간 뭐 늘 강조하시던 게 어쨌든 대표를 약간 좀 지켜줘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좀 다른 이야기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지켜야죠. 예. 다른 얘기 나오는 것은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음.
저는 공개적으로도 얘기하는데 오늘 또 내가 설훈 의원하고 전화했어요.
음. 아.
어?
<laughs>
그리고 내일 모레 제야 대선배들하고 식사 같이 하자.
네. 음.
지금은 뭉칠 때예요. 싸울 때예요. 지금 보십시오. 어떻게 됐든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 후보로 1610만 표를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한테 0.73% 부족해서 떨어진 거예요.
0.73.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보다도 더 받은 분이에요. 그리고 당대표 경선에서 77%의 지지를 받고 됐다고요.
네.
원내 의석이 3분의 2에 가까운 거대 야당의 당대표예요. 여기가 사법적 리스크로 문제가 있는데 당신이 아니다. 그리고 김용 부원장, 정진상 실장도 아니라는 것 아니에요.
이거 어쨌든 지금 상태에서는
그런데 지금 현재 검찰에서는 58명의 특수부 검사들이 이재명 가족을 탈탈탈 털고 있고, 자 보십시오. 노웅래
네.
인정하지 않고 있잖아요.
네.
응? 응? 김태년 의원 자기는 일면식도 없고 보좌관도 일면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몇 번 나왔다가 또 없어지는데 또 나와요. 응? 노영민 실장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국토부에서 CJ에 한 30여 년 전에 국유지에 물류창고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에서 고문 한 사람을 늘 추천을 했대요.
네.
추천 의뢰가 오니까 국토부에서 청와대 보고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보고하니까 왔으니까 가라고. 그렇게 했는데 뭐가 문제예요? 그럼 자기들은 안 하나요 지금?
그렇죠. 아니 근데 이게 뭐 검찰 수사 또 원장님이 또 약간 많이 받아보셨잖아요.
아, 저는 15년 받아보고 15년 재판했어요.
<laughs> 그니까요.
누구 무슨 재미로 사냐 해서 검찰 조사받는 재미다.
네.
재판받는 재미다. 지금도 그러잖아요. 우리 서울실장 구속영장 청구했는데 저도 부른다고.
네.
부를지 안 부를지는 모르지만은 부르면 가야죠.
그런 이제 어떤 검찰 조사의 어떤 선배 입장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네. <laughs> 마지막 질문으로. 네.
아니 그렇죠.
<laughs>
진실은 밝혀져요.
시간이 많이 걸려도.
그렇죠. 그래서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저에게 늘 해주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사실이면은 인정하고 빨리 사과를 해라. 사실이 아니면 끝까지 싸워라. 그래서 저는 대북송금 특검 때 150억 DJ 노후 비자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끝까지 싸워가지고 무죄됐잖아요. 그래서 나는 아니었는데 국민과 언론은 다 150억 먹었다 했잖아요.
네.
그런데 내가 계좌 추적에서 무죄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째서 이재명도 본인이 아니라는데, 어? 정진상, 김용도 아니라는데 거기를 보호 안 해요? 당이란 게 뭡니까? 무리당자예요. 그래서 나는 민주당이 더 단결해서, 민주당은 탄압을 받으면 단결해서 싸우는 DNA가 발전돼 있어요. 국민의힘은 대통령한테 줄 잘 서는 DNA가 있고, 그러니까 내일 지구가 멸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민주당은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라.
싸워야 된다.
싸워야죠. 그 이상 뭐 다른 방법이 뭐 있어요. 이러다가 민주당 한 사람 한 사람 검찰 잡혀가서 다 죽어지면은, 민주당 없어지면은 이 나라 민주주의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
민주주의를 걸고 싸워야 돼요.
민주주의를 걸고 싸워야 된다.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지금 끝날 시간이 됐는데 원장님 사실 한 달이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사실 지난 한 달 사이에도 뭐 이태원 참사도 있었고 또 이제 외교 해외 순방 과정에서 또 기자들하고 문제도 있고 이래서 한 이 다음 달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하게 될지 좀 두근두근하기도 해요. 사실 또 어떤 문제가 벌어질지 <laughs> 한 달 동안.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한국 방문 후에 관광 그 슬로건으로 다이나믹 코리아 이걸 했는데 진짜 우리나라는 너무 다이나믹해.
네. 코리아.
너무 사고가 많아. 그리고 제발 윤석열 대통령은 풀어가야 돼요. 실타래가 엉켰으면 대통령이 풀어줘야 돼.
네.
집안이 어려우면 가장이 풀어야 돼. 나라가 어려우면 대통령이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매일 문제를 만들어내냐고. 그래서 저는 앞으로 한 달간 제발 월드컵도 16강
네. 갈 수 있을까요?
가야죠.
<laughs> 경우의 수가 너무 많던데. <laughs>
대통령이 잘하시면 가는 거예요.
아, 대통령이 잘하면 월드컵 때 갈 수 있나요? <laughs>
김대중 대통령 잘하니까 4강까지 가잖아요.
그때는 근데 우리가 개최국이었잖아요, 원장님.
개최국이라고 뭐 저 공이
<laughs>
페널티킥을 더 줍니까? 뭐 합니까? 싸워서 이긴 거지. 예?
네, 저희
그리고
말씀하세요.
모든 게 좀 잘 돼야 돼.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정치로 다 풀어야 돼. 정치만 잘 되면은 다 풀려요. 그래서 국민이 바라는 대로 협치를 해야지 지금처럼 북한, 정치, 경제, 외교, 민주주의가 총체적으로 위기에 빠진 이 윤석열 대통령의 집권 6개월을 이제 좀 희망을 가지고 풀어가는 성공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첫째는 민주당과 협치해야 되고 관저의 두 번째 포옹의 대상은 이재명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 올라갈 거예요.
법 위에 정치가 있다. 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된다니까요.
원장님, 저희 시청자 궁금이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고, 네.
예, 시사인은요, 제가 올 때마다 사무실이 너무 깨끗해요.
<laughs>
시사인은 좀 돈도 없고 구질구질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됐든 시사인이 정치 왜 이래 명예를 걸고 유튜브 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충성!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또 뵐게요, 원장님.
예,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